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컨텐츠는 오피키언 백 퍼센트 뽑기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뽑기를 되게 많이 하면서 오피키언을 제외한 다른 전설들은 다 뽑았거든요. 얘 하나만 남아가지고 먼저 상점에 가면은 메달샵이 있거든요. 제가 여태까지 메달을 이백삼십 개를 모았어요. 그래서 하이퍼캡슐 두 개가 필요하겠죠? 하이퍼캡슐 두 개는 소울패스에서 얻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하이퍼캡슐. 여기서 운이 좋게 바로 나오면 좋겠는데, 뭐 여태까지 많이 까봤지만은 바로 나오진 않았어요. 역시 안 나왔고, 두 번째, 제발 쉽게 나오자. 안 나와도 상관은 없어요. 안 나왔네. 그렇다면은 메달 이백오십 개 모았죠. 이백오십 개를 채웠으니까 바로 슈퍼스타 고스트 확정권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라 오피키언! 아, 드디어 뽑았다. 아, 진짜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. 와, 오피키언 진짜. 상대방 오피키언이 레벨이 낮으면은 좀 잡을만한데 레벨이 십오 넘어가면은 어우, 얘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야, 나한테 이제 왔네. 엘리트 고스트인 블랙아이드 장녀 빼고는 모든 고스트는 다 뽑았네요. 와, 오피키언아 진짜 너무 좋다. 뽑아서. 앞으로 오피키언 가지고 많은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